대패 삼겹살 먹방 바로 보실게요. 어느 시청자분이 카페에다가 요거 쓰는 걸 올려주셨는데 거실에서 이거 해가지고 먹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나도 하나 삼. 오, 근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아담하네. 이거 귀엽네 이거. 야, 이거 여기서 구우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
큰일 나겠는데.
이렇게 하면 노트북에 기름 좀 덜 튀겠지? 오일 세척. 뚜껑은 한번 씻어올게요. 자, 이제 뚜껑도 씻었습니다. 상추 딱 해가 부스.
필요 없어요. 안 해도 돼요?
어떤 거요?
참기름이랑.
네, 괜찮아.
오씨.
왜? 아이고, 딱지 귀여워라. 우리 시청자님들 좋아하는 마늘하고 쌈장, 키친타올, 콩나물 무침. 이제 슬슬 대패 좀 구워볼까? 이거 코팅팬이니까 그냥 얹어도 되겠지. 그냥 팍팍 얹어, 팍팍 얹어. 에이, 모르겠다. 팍팍 얹어. 됐다, 하나 더 얹어 이거. 빈자리 없이 빽빽하게 얹어. 소금, 고추. 우리 시청자분들 일단 여기에다가 내가 이거 왠지 이거 콩나물 이거 딱 구워달라 그럴 것 같더라고. 기름기 이제 이 콩나물들이 먹는다. Oh my god. 오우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기름 파티야, 기름 파티. 이거를 살짝 이렇게 들어. 그래가지고 기름이 요 콩나물로 가게 만들어. 언덕을 만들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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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언덕배기 싹 만들어가지고 요 콩나물에다가 이 기름 싹 먹이게. 콩나물이 기름 막 이쁘장하게 묻다. 이쁘장하게 묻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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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버섯도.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오, 귀여워. 아, 이제 그럼 한번 끄도록 할게요. 유리 앞접시 좀 줘. 뭐 좀만 달락하니까. 오늘 집 밖에서 잘 뻔했다. 네, 맛있게 무. 제 거도 좀 덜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다 들어.
<laughs> 그냥 먹으면 되지 않을까, 오빠는?
응? 아니, 유리.
거기서. 더 굽는다고?
왜? 그렇지. 두 번째 판때기도 이거 바로 불 올려놓고 딱 무야지 이거. 일단 여기 버섯 부대 좀 넣어가지고 기름기 좀 해결할게요. 아니, 기름기가 확실히 좀 세긴 세다 이거. 기름기 난리 났다 이거. 아.
이쪽까지 오세요.
자. <laughs> 유리가 가지니까 두 배로 맛있다. 이게 대패가 이게 공기가 반이야. 이게 구우면 없어 이거. 자, 이제 나도 좀 먹어볼까 이거? 아, 나 콩나물 좀 덜어 넣을 거야. 난 이거 콩나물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콩나물이랑 고기 딱 같이 이래 딱 해가 아, 맞추거든.
삐비.
안전해. 아.
아우야, 진짜 맛있다.
병진님처럼 100kg 되는 법 좀 알려주세요. 25년째 50kg가 안 넘네요.
50kg 안 나오면 너무 말랐다. 그 뭐 희발이 없어가 되겠나 그거죠? 놀리는 거지 이거. 나는 살찌는 법 솔직히 잘 몰라요. 어떻게 해야 살찌지?
짠!
무서우니까 불 좀 줄여가지고 열 좀 식었다 싶을 때 고기 딱 돌려주면서
기름 좀 걷어야겠다.
일단 기름 한번 싹 걷어낼까? 어차피 기름이 계속 나올 거잖아.
뭐 휴지도 굽는 거야? <laughs> 질투 안 해.
오늘의 메뉴 키친타월 콩나물 버섯 대패 볶음.
오빠 이거 진짜 굽히고 있어.
맛있겠다. 키친타올?
어.
아니야. 유리 아.
아 뭐야?
이따 키친타올도 한 입 줄까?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이거. 오요요요요 오요요요요. 아이고야, 기름만 야무지게 먹으면 아주 그냥 기름 먹은 치즈 스틱 마냥 이거 맛있겠다 이거. 우리 유리 언제 다 먹었어? 더 안 먹어도 돼?
나 고기만.
아, 고기만 달라. <laughs> 솔직하구만.
저는 팽이버섯 좋아합니다. 팽이버섯 사올걸.
아, 왜 팽이버섯 사올걸. 에이, 이거. 아, 안되겠다. 아니, 이렇게 구워가지고 고기 어느 세월에 다 구워. 볶음밥 할 거 요거 남기고, 자, 한 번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밥 좀 가져올까요?
밥 좋아.
밥이랑 뭐 필요해요?
밥이랑 밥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뭐 넣을 거 있어? 추가적으로?
이따가 볶음밥 해 먹게. 살짝 요렇게 할까? 살짝 요렇게 요렇게. 오, 유리씨 밥 고마워요. 볶음 콩나물. 야따, 막 누리끼리해진 거 봐라 이거. 누리끼리한 볶음 콩나물에다가 이거 막 고기 같이 먹으면 막 죽는다 이거. 야따 이거. 이리. 따고. 아니, 기름 튀는데 이거.
아주 덮어. 그렇게 열어놓으니까 그러지.
지금은 사람들은 키친타월 저거 계란말이 같아.
중요한 거 해야 된다. 계란말이 뒤집어줘야지 이거.
새 거 넣으세요, 새 거. 흡수가 안 돼.
맞네.
새 거 넣으세요. 뭐 그럼 구워서 먹으려고.
<laughs> 아, 큰일났다.
두부구이.
기름 떨어지는 것 봐 이거. 새거 하나 투입. 그러면서 이제 고기 한번 뒤집어주고. 왔다, 막 바삭하게 굽힌 것 봐라. 반대면도 바삭하게 굽히면 막 죽었다 이거.
근데 목살 진짜 괜찮겠다.
그러니까 기름기 좀 없는 거, 기름기 좀 없는 거. 나 그리고 여기에다가 라면도 끓여 먹더라고.
이 좀 낫지 않나?
그러니까 물 약간 자작하게 해가지고 오늘 그것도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괜찮네.
야, 쌈장도 이렇게 탁 얹어서.
짠.
이거 다 먹고 얘도 구워 먹자고?
<laughs> 후식, 후식. <laughs> 귀여워.
아, 유리도 밥 먹을래? 밥 너무 맛있다 진짜.
나 볶음밥 해서 먹을래.
오케이 오케이. 볶음밥 혹시 이 밥으로 다 해야 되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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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통 열면 다 튀는 거 아이가 이거. 좀 이따가 열자. 에이. 오. 됐다. 고마워.
기름 코팅 막 깔끔하게 다 됐다. 이제 여기다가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된다.
밥 더 가져올까? 아니면 그걸로 되겠지? 김가루랑 김치 조금 남았거든?
김치 좀 남았다고? 우후! 딱 불 올리가 버섯 요 끄트머리에다가 이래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콩나물, 마늘도 이거 좀 해 넣었고 여기 김치도 싹 넣고 이 친구를, 야, 이거 그냥 무조건 맛있겠는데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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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서 이렇게 싸서 여기다가 이렇게 마늘도 딱 얹어가, 간장 착 얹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구워서 먹으니까 느낌도 있고 적게 먹는 것 같아.
진로품.
짠!
혼술할 때 요 정도 사이즈 진짜 괜찮아. 귀엽고 좋네. 아, 죽었다 이거. 와.
오, 됐어요, 됐어요. 많습니다.
아, 알았어.
잘 먹게요.
이 맛있는데. 우당탕탕 일이 많았지만 바닥이 야,
아유, 잘 눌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와우.
오, 와우.
바삭바삭해. 맛있어.
그냥 볶음밥 돼버렸다 이거. 입천장 데이겠다.
오빠야. 오빠 볶음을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여러분들 기름 튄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벌써 소파하고 카페트에 다 배겨가지고 안 치워도 돼요.
그거 다 제가 지어요. <laughs>
우리 유리 씨는 천사야. 저는 주방을 담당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와, 오늘 대패삼겹살 500g짜리 만원짜리 하나 딱 구매하고, 유리랑 이렇게 천천히 먹는데 배가 안 차요.
배부른데? 라면 먹으려고? 라면 뭐 가져올까?
집에 봉지라면 그냥 아무거나 하나 있나?
찾아보고 올게요. 여기 다 넣어놨나? 나 컵라면 있는데.
봉지라면 없나? 아, 이거
없네? 짜파게티?
봉지라면이 없는 관계로 컵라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근데 이게 작은 그릇 있잖아요. 되게 약간 소식하게 되는 기분? 좋다.
그냥 되게 귀여워서 좋다.
약간 소꿉놀이 하는 기분. 좋아요. 크기도 아담하고. 아, 네, 저 오피스텔에서 이사를 나온 지 벌써 5년이 다 돼가는구만. 옛날 생각이 나. 그 복층 오피스텔에서 내가 한번 살아봤었는데 그때 당시 그 에어컨 때문에 얼마나 큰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그때 집안에서 우산 쓰고 있었다니까요.
에어컨에서 비가 자꾸 내려가지고 우산 쓰고 먹방했어요. 우산 쓰고.
아니, 에어컨이 천장에 달렸었거든요. 근데 그 에어컨에 습기가 차나 봐요.
기사님이 한번 온 적이 있는데 구조결함이었어.
그때는 살도 덜 찌고 성주불냉면도 잘 먹었는데 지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세월이 지났다. 5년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는지. 그때라도 비트코인을 넣었었어야 했는데. 아니, 설거지 한번 할게요. 오케이, 설거지 끝. 이제 여기에다가
그래도 지금은 옆에 유리님이 계시잖아. 이사한 것 중에 가장 좋은 점.
그때도 있었어요. 자, 일단은 육수 오리조기. 오, 연타. 오, 뜨거워라.
뒤집을 수 있어? 와, 진짜 괜찮네. 여기다가 계란을 넣었어야 했는데.
우리 유리 씨도 한 젓가락만 한번 드신다 하셔가지고 한 젓가락이면 되겠어요?
네, 맞아요.
더 드릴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괜찮아요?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살짝 덜 익었는데?
나 좀 놔두면 익을 거야.
컵라면 끓여 먹으면 면 쫄깃해져요, 여러분들.
맛있어요.
와, 맛있다. 그리고 이게 대패를 저희가 여기 구웠잖아요. 여기 굽고 여기다 덜어놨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패 기름이 좀 남아있었나봐. 그게 면하고 같이 만나니까 맛있어. 야, 좋네 이거. 야. 아, 국물도 한번 맛볼까? 이거 단점이 국물 떠먹기 힘들다. 와,
짤 것 같은데? 국물은?
짭짤하게 맛있어. 아, 모르겠다 이게. 한 숟갈 먹어볼래?
음.
역시 라면은 짜게 무야 맛있어. 컵라면 특 진짜 한두 입 먹으면 없음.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요.
라죽 원합니다.
오빠 볶음밥 먹었는데 이미.
먹었자. 마지막 남은 이 콩나물김치 액기스까지 싹 넣어가지고 국물 시원하게 되겠다. 아, 이렇게 먹으면 이게 쿠지라이식 라죽인가 막 뭔가 뭐 하여튼 비스무리하게 된다. 예. 이리 삐리. 자, 안 되겠어요. 저 다음 주부터 소시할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까먹어요. 술 먹어가지고. 오빠야, 지금 되게 75kg 같다.
갖고 싶은 거 있어? 오늘 라죽 진짜 잘 됐다. 약간 황금 비율? 야, 와, 다음에는 목살이나 아니면 뭐 소고기 같은 거 약간 기름기 없는 걸로 한번 또 써보죠. 오늘은 좀 기름기가 많아서 요리하는데 약간 좀 아쉬웠다.
먹방 끝!
바이바이!